1분기에 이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3 GDP 성장률이요.
네.
그다음에 그 전에 이제 두 분기하고 합쳐 보면은 3분기 동안 이제 0% 성장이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이제 향후에 우리나라 경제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IMF하고는 이제 다른 모습이고 아마 여러분들이나 저나 처음 겪어보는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이제 이런 상황이 저는 조금 더 오래되면은, 오래 지속되면은 사람들의 그 고통이나 조정의 비용들이 좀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좀 우려되는 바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곧 좋아질 거야 하는 이제 희망사항보다는 현실적으로 이제 경제와 시장을 좀 바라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경제가 어쩌면 막다른 이 길 앞에 놓여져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우리의 의사결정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신중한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당면해 있는 경제 상황을 제대로 한번 진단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경록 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두 번째 출연해 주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작년에도 주옥과 같은 그런 메시지와 조언들을 주셨는데 오늘도 좀 조언 부탁드리고요. 예, 아닙니다.
과찬의 <laughs> 말씀이십니다. 예.
오랜만에 출연하셨으니까 가볍게 우리 독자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예, 안녕하세요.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항상 시장이 이렇게 시끄러울 때마다 뵙게 돼서 그런데요. 오늘 저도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하여튼 제가 정리된 바를 좀 잘 말씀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그냥 가볍게, 가벼운 질문은 사실 아닌데 최근 25년 이제 상반기 경제를 지켜보시면서 어떻게 한국 경제를 평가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한 2년 전에 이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보편적은 아니지만요, 그렇게 본 것보다 조금 더 안 좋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한은 총재께서 이제 취임하고 나서 항상 했던 이야기가 장기 저성장이었고요. 그리고 작년인가 이제 장기 저성장이 이미 한국 경제는 들어갔다. 그 다음에 앞으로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 금리보다 항상적으로 낮을 텐데 통화 정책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쭉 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만일 제로금리에 가게 되면은 우리가 양적 완화 정책 같은 것을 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이야기까지 이제 좀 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이제 우리나라가 꽤 성장률이 장기 저성장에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네. 네.
작년에 있었던 이제 계엄 관련된 사태, 그리고 최근에 이제 관세율, 물론 이제 생각보다는 훨씬 완화는 되었지만은 여하튼 실질 관세율이 높아지기 때문에요.
네.
일시적인 타격은 특히 우리나라처럼 이제 수출에 의존하는 경제는 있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1분기에 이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0.3 GDP 성장률이요.
네.
그다음에 그 전에 이제 두 분기하고 합쳐보면은 3분기 동안 이제 0% 성장이었습니다.
네.
이런 부분이 이제 향후에 우리나라 경제의 모습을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저는 항상 이제 2년 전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한 3년 정도 전이네요. IMF하고는 이제 다른 모습이고 아마 여러분들이나 저나 처음 겪어보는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IMF라든지 이런 충격은 우리도 이전에 IMF 같은 크기는 아니었지만은 뭐 이전에도 많이 겪었습니다.
네.
뭐 사채 파동 뭐 등등 했어요.
네.
오일 쇼크 이런 것들을 겪었는데 지금의 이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은 이제 오랜 기간 동안의 성장률이 낮아지는 현상.
네.
이 부분은 아마 우리 전 국민들이 처음 겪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예.
그래서 지금의 효과는 아직 여러분들이 잘 모를 겁니다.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아, 경제가 좀 어렵다, 내 주변 사람들이 좀 어려운 걸 본다, 이런 것들인데요. 이제 이런 상황이 저는 조금 더 오래되면은, 오래 지속되면은 사람들의 그 고통이나 조정의 비용들이 좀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좀 우려되는 바입니다.
네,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그 주신 의견에 대해서 저도 토론자로서 추가 말씀드려보면, 저도 이제 박사님도 기업들 많이 만나시잖아요.
네. 예,
예, 저도 정말 기업 많이 만나고 있는데 한 90% 이상, 뭐 조사에 따라서도 그렇지만 기업들이 다 위기 상황이다라고 표현하고 있고, 심지어 삼성그룹 임원단들도 그냥 아예 그 캐치프레이즈로 위기의 삼성이라고 내걸고 위기임을 인정하고 대응책을 좀 강구하자 하는 정말 결연한 의지를 좀 표현하고 있을 만큼 그만큼 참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네, 예,
그래서 박사님께 또 추가 질문을 드린다면, 제로 성장의 의미, 그러니까 지금 말 그대로 제로 성장이잖아요.
예, 예.
우리가 아직 그 제로 성장을 장기적으로 경험한 적은 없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경험했겠지만 근데 장기적으로 제로 성장을 향해 가고 있다.
네, 네, 네,
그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모두가 처음 겪어보는 고통이 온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이 제로 성장이라는 거, 그게 우리 경제에 어떤 고통을 줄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일본의 이제 사례를 보시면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뭐 원인은 일본하고 같지는 않을 텐데 이제 제로 성장을 일본은 30년 정도 했으니까 이건 너무 오래이긴 합니다.
네.
그럴 때 이제 보면은 제일 큰 문제는 사실은 고용 문제인 것이죠.
예.
예, 이제 좋은 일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해지게 되는 부분이 이제 제일 큰 것 같고요. 일본의 사례에서 본다면은 이제 사람들의 일종의 야성도 많이 사라집니다.
네.
90년대, 2000년대 일본 사람들도 역시 이제 좀 투자를 해보려 했다가 국내 주식도 투자하고 했다가 이제 투자한 사람은 다 실패했습니다.
네.
그냥 복지부동으로 있은 사람은 괜찮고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경제 사람들의 야성에도 이제 영향을 좀 줄 것 같고요. 피부에 와닿게 되는 부분은 아무래도 고용 부분이 제일 크고, 예, 그다음에 이제 저성장이 되게 되면은 저는 우리나라가 양극화되면서 저성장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제 수출 쪽이 지금 화장품이나 이런 거 보시면은 그다음에 식품도 마찬가지고요.
네.
수출이 한번 또 이렇게 또 활로가 트였다 하면은 아주 시장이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서는 항상 그래도 역시 해외 시장을 봐야 된다고 보는데요.
아.
그래서 수출 쪽에 괜찮은 쪽은 뭐 괜찮습니다. 저는 뭐 인구도 지금 앞으로 증가할 거고 인도나 중국의 GDP도 증가할 거고 하니까요. 시장은 넓어진다는 뜻인 것이죠.
네.
근데 이제 내수 시장이 저는 어렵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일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한 2, 3년 전에 드린 말씀도 아, 이제 지금 우리가 어렵네. 2, 3년 지나면 괜찮겠지. 이런 쪽에 액션보다는 아, 이제 내가 어디로 업종을 전환을 해야 할까 하는 이런 부분에 환경이 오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저성장이 오게 되는 이유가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인구의 문제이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중국 경제 부상에 따른 우리나라의 샌드위치 상황 이런 것도 있긴 합니다만은 인구의 문제라는 것은 이제 고령화와 이제 인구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이제 처음 경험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이제 인구가 증가하면서 주택이라든지 도로라든지 자본 설비를 많이 확충했는데요. 학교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걷어들여야 될 때인 거죠. 학교도 줄여야 되고 건물도 폐교가 생기고 도로도 일본 같은 경우 이제 곰과 토끼가 노는 도로가 생겨나고 이런 것들의 현상들이 앞으로 펼쳐질 모습일 것 같고요. 하나 이제 드릴 말씀은 우리는 물론 이제 돌파구는 있긴 합니다. 그 확률이 얼마나 될지 조금 낮다는 게 문제지 없는 것은 아닌데요. 일본에서 이제 경험한 것 중에 하나가 일본 사람도 이제 일본이 95년인가부터 아마 제로금리에 들어갔을 텐데요. 자기가 90년대 저성장에 들어갈 때 곧 탈출할 거라고 보았습니다. 예, 그런데 그게 이제 지속적으로 이어졌는데요. 비유를 들자면 이런 것이죠. 우리가 서울에서 양양으로 가는 이제 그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은 구리마 터널이 많이 있습니다. 예, 터널을 지났는데 다음에 또 터널이 오네. 또 좀 지났는데 이제 다 끝났나 보다 하는데 또 터널이 오네 하는 것이 일본이 30년 동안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최근에 너무 비관론자처럼 돼가지고 그러는데요. 제가 특별히 비관론자는 아닌데 그런 쪽에 조금 오래 견딜 수 있는 그런 생각을, 그러니까 그 이전에 이제 유명한 심리학 실험에서 실제로 있었던 것인데, 이제 베트남의 포로로 잡혔을 때 곧 풀려날 거야 생각한 사람들은 가장 먼저 지쳐버렸고, 현실적으로 판단을 한 사람이 가장 오래 잘 견뎠다고 그러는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곧 좋아질 거야 하는 이제 희망사항보다는 현실적으로 이제 경제와 시장을 좀 바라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말씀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 잠깐도 코멘트 해주셨지만 박사님이 비관적으로 보고 계시다기보다는 현실적으로 보고 계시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저의 의견입니다만 지금 우리 경제가 제로 성장으로 내몰리고 있다라는 사실은 팩트인데 그 팩트에 대해서 코멘트를 하고 계시는 건데 그걸 비관이라고 평가를 한다면 그럼 그 평가하는 분들이 과도하게 낙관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오히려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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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 주셨던 부분에 대해서 또 토론자로서 코멘트를 드린다면 세계 경제 성장률이 평년 한 3.7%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우리 경제는 1%대 성장을 한다. 그러니까 최근 한 6년간 평균 성장률이 1.67%거든요.
네,
그러면 세계 경제의 규모가 증가하는 속도 대비 우리 경제의 증가 속도가 느리니까 결국 세계 시장에서 우리 시장의 비중은 쪼그라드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게 저는 굉장히 현실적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우리가 진단을 잘못 내리면 처방이 잘못 내려지니까 진단이 정말 중요한데, 저는 뭐 감히 제가 평가 같은 의견을 드린다면 현실적으로 진단을 해주신 것 같다라고 먼저 코멘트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여러분들이 KDI나 한국은행이 장기 경제성장 전망한 거 보면요, 이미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 속도가 지금 약간 좀 더 빠르게 진행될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2040년대 가면은 이제 0%대 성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체적인 장기적인 움직임을 보시면서 나의 잡을 어떤 쪽으로 갈까 하는 것, 그 다음에는 내 자산을 어디에 둬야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한 이제 의사결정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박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진단 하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다른 것도 좀 논의를 해야 되겠지만 워낙 또 이 분야의 전문가시니까 이 노후 준비에 대한 투자 있잖아요.
네.
가장 중요한 관점.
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제로 성장화하에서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관전 포인트, 혹은 원칙, 이런 부분들을 좀 제시해 주시면 어떨까 여쭙습니다.
예. 혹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제가 어떤 노후 준비에 대해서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는지요?
<laughs> 좋습니다. 저는 예를 들면
네.
기업도 노후 준비를 해야 된다는 의견을 드리는데요.
네.
그러니까 기업과 가계와 정부가 3대 주체가 어쨌든 이런 변화된 인구 구조의 세상 속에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는데, 기업 입장에서는 이게 재테크가 아니라 기업의 경영 전략 관점에서는 지금까지 우리의 소비자가 어쩌면 고령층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지 않았지만 이제 25년부터는 20% 이상이 65세 이상 고령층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일본처럼 곧 25%가량이 주요 고객층이 되기 때문에 고령자 friendly한 상품 개발이라든가 시니어 비즈니스를 추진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그게 기업의 대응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우리 개인의 대응은 예를 들면 노후 준비로서, 노후 준비가 잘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노후 빈곤율이 가장 높잖아요.
네. 네. 네.
그 이유는 노후에 소득이 기반이 되지 않기 때문인데, 노후에도 적정한 수준의 소득을 영위하는 수준은 하나 가져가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생산 연령 인구 일대 당시만큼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영위되기는 어렵겠지만 다른 관점에서 적당한 수준의, 그래야 극단적인 빈곤한 상황으로 내몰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근로소득, 사업소득 외에 소위 노후 상황에 진입하기 전 단계의 노후 준비를 통해서 적정한 수준의 재산소득을 영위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제가 노후 전문가를 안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닙니다. 아니, 과찬이십니다.
<laughs> 예. 예, 답을 다 잘해주시고 그렇고요.
예. 이렇게 질문하실 줄 몰랐는데 제가 좀 땀이 났습니다.
예. 네, 아닙니다.
네.
첫 번째 이제 기업은 정말 정확한 지적이시고요. 제가 20대, 30대, 40대, 2040, 그다음에 50대, 60대, 70대, 5070 인구 숫자를 비교해 보면요.
네.
2000년대 초반 같은 경우에는 2040의 숫자가 5070보다 한 1,500만 명이 많았습니다.
근데 2040년대 가게 되면은 5070이 2040보다 한 1100만 명이 많아집니다.
네.
그러니까 한 40, 지금 이미 20년 지났고 또 앞으로 20년의 변화가 있을 텐데요.
네.
이 40년 동안에 어마어마한 이제 인구의 변화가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지금 아마 저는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요. 한 10년 정도 전에 소비 시장에서 성공했던 사람을 물건을 잘 팔아서 지금 놓아두면 안 된다.
예.
왜냐하면 소비층이 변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여전히 2040을 생각할 것인데 이미 5070으로 이제 옮겨가고 있다는 것이죠.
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일단 기업 측면에서 숫자로 이제 백업하자면 그런 것 같고요.
네.
방금 개인 측면에서도 뭐 핵심적인 두 가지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올 때 이제 워렌 버핏 책을 읽고 계셨는데요.
네.
이번에 워렌 버핏이 이제 은퇴하면서 주주총회 할 때 그때 이제 같이 자기하고 이제 정년이 되어서 워렌 버핏은 뭐 하여튼 다른 조건이 있는데요. 정년이 되어서 이사 한 명이 이제 퇴직을 하게 되었다 하는데 그 이사의 나이가 84세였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저긴 벅셔 해서웨이는 저 정년이 84세구나. 근데 미국은 원래 정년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대학 교수도 tenure 받으면은 얼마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60세 정년이라는 숫자에 얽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가장 강조드리고 싶은 바이고요.
네.
그건 국가가 정해놓은 것인데 아직 우리나라의 사회 변화에 꼭 맞게 된 숫자이도 아닙니다. 그래서 개인의 입장에서는 여기에 얽매이지 말고 적어도 서구 사회는 정년이 65세 이상 혹은 정년이 없든지 그런 환경에서 자기가 경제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게 이제 첫 번째, 60세라는 정년에 얽매이지 말고 일단 적어도 재취업 시장을 통해서라도 이제 근로소득, 아까 말씀하신 그 부분에 이제 기반이 경제활동을 할 때보다는 적겠지만은 반드시 필요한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자산의 서식지를 옮기는 부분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예금이고 이제 부동산이었는데요. 장기 저성장에 제일 취약한 것이 이제 부동산과 예금입니다.
네.
한은 총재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지금 시중은행 금리가 한 2.3 이러는데 내년 가면 1%대로 들어갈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 자산을 가지고 노후를 준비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자산 관리를 우리가 어떻게 패러다임을 바꿀 것인가 하는 부분, 그 두 부분에 이제 준비가 중요한 것 같고요. 이제 50대, 60대 돼서 퇴직을 하실 분들은 지금부터의 관리인데 한 30대 여기서 이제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제 자산을 어떻게 우리나라 퇴직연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전히 지금도 예금 위주로 돼 있습니다. 그 주식의 비중이 한 10에서 15% 사이인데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이제 자산의 포트폴리오를 바꾸는 것, 그러니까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는 구조로 자산을 바꾸어 나가는 것, 이 두 가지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정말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경제가 처음 겪어보는 그런 모습들을 관찰하게 되는데, 일단 초고령사회 진입은 우리 역사상 처음이고요.
네.
처음 와본 길인 거죠. 장기 제로 성장 국면으로 진입하는 것도 처음이고, 그러니까 이런 처음 경험한 이런 사회에서 대응책을 강구하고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일인 것 같고, 박사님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전도사 역할을 더 많이 해주시기를, 그래야 우리 경제 주체가 잘 대응해 나갈 수 있기를, 예, 전 그렇게 바라봅니다.
그것도 처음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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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젊을 때는 사람들이 전도사처럼 생겼다고 하더니 진짜 전도사가 됐습니다.
정말 그 얼굴 여러분도 보고 계시지만 인상 속에 이 정말 선한 그 인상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예, 워낙 또 얼굴도 훈남이시고 그래서 말씀에 무게가 실립니다.
<laughs> 아, 예. 전혀 아닙니다. 예. 예.
정말 이 IMF 이후에 처음 겪어보는 이런 최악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런 고통을 어떻게 이겨낼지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원칙, 관점, 이런 부분들을 좀 먼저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중요합니다. 예, 예, 예.